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가디라고 합니다. 이름은 가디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디가 집에 있지 않을 때에는 어디서 생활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반대로 질문하면 집에 와 있는 것을 엄마는 알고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하겠죠. 가디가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혹시 가디랑 함께 집에 오는 친구가 마당에서 키우던 강아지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항상 스노우 어플을 통해서 가디를 찾으려고 하지만은 못 찾을 때도 있는데 그때 서운하지는 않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맞아요. 이런 질문 할 수 있죠. 네. 옆에 있는데 못 알아보면 서운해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가디도 가족들이 가디를 만지고 싶어 하듯이 가족들을 만지고 싶다는 생각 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이 질문도 매우 신선한 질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남겨주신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모습이 너무나 인상 깊었어요. 순수한 눈망울의 아이를 보고 있어요. 얌전한 모습으로 앉아 있었거든요. 눈망울이 너무 순수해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갓난아이를 마주보는 것 같았어요. 그 순수한 마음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안녕 하고 인사를 건넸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하고 있었고요. 목소리 느낌에서조차도 맑은 아이의 그런 순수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이야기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가디는 집에 있지 않을 때에는 어디에서 생활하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전하기 어려운 궁금함이네요. 처음부터 내가 있는 곳을 어디라고 알려주는 것부터가 어렵네요. 엄마가 바라보고 있는 눈앞에 펼쳐진 세상을 포함한 세상이에요. 우리가 있는 세상은 무한히 넓습니다. 그 영혼의 세상 안에 엄마가 있는 지상도 안에 들어있어요. 그렇기에 처음부터 하나입니다. 따로 분리해서 바라본다면 더욱 이해하기 어려워요. 집에 있지 않아도 나는 집을 포함한 곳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지구라는 곳이 이렇게 있잖아요. 지구를 포함하고 있는 곳이 가디가 있는 영혼이 있는 곳이라고 해요. 네, 지구를 포함하고 있대요. 제가 들은 건 그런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기 때문에 들은 대로만 전할 수밖에 없어요. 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해요. 집에 있지 않아도 집을 포함한 곳에 있다라고 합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실 것 같긴 한데, 예, 제가 어떻게 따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없네요. 가디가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무언가 원하거나 하는 것은 있지 않습니다. 엄마가 행하는 삶을 바라보며 같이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엄마의 사랑이 언제나 나를 안내해주고 있기에 함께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전하고 싶어 합니다. 혹시 가디랑 함께 집에 오는 친구가 마당에서 키우던 강아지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얼룩무늬가 있어요. 그는 무척 자유로워요. 라고 합니다. 뭐 마당에서 살던 아이입니다. 이런 직접적인 대답은 아니었고요. 얼룩무늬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네, 그것이 대답이 될 것 같아요. 또 그는 또한 무척 자유롭다, 자유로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항상 스노우 어플을 통해서 가디를 찾으려고 하지만은 못 찾을 때도 있는데 그때 서운하지는 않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옆에 있는 날 바라보지 못하거나 알아차리지 못해도 서운함은 잊지 않아요. 오히려 알아채는 것에 놀람과 기쁨이 함께합니다. 아마 100번을 다 못 알아채도 그것에 대해 서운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대하지 않던 그 한 번의 기쁨은 또다시 찾아가는 기쁨이 돼요 라고 합니다. 네, 못 알아채도 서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런데 옆에 있다라는 것을 알아채는 그 한 번의 기쁨만으로도 또다시 찾아올 수 있는 기쁨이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가디도 가족들이 가디를 만지고 싶어 하듯이 가족들을 만지고 싶다는 생각할 때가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질문은 저도 참 궁금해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기쁨은 만지지 않아도 얼마든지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지상에서처럼 똑같은 사랑을 기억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기에 애써 노력하지는 않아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랑 가족들은 가디가 요크셔 테리어로 다시 한번 곁으로 와서 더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기뻐요. 분명한 안내는 더욱 빠른 만남을 만남의 시간으로 안내하게 해줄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항상 가족들이 운전하러 가면서 가디야 나가자 하면은 스노우에서 바로 차에서 나오는 모습 보면서 가족들에게 항상 웃음을 줘서 행복하게 해줘서 고맙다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네, 어딘가 이동할 때 가디야 가자라고 하고 이렇게 차 안에서 보면은 옆에 있다고요. 너무나 그건 정말 기운 나시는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그 모든 자리에 계속해서 나를 불러주어서 매우 기뻐요. 나 또한 함께하고 싶으니까요. 진정으로 나를 찾고 부르는 곳에는 내가 어디에 있던지 난 꼭 기쁨을 찾아 그곳에 있을 거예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가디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기쁨이 있는 곳에는 찾아온다니까요. 항상 정말 즐거운 일을 많이 찾아서 애쓰고 그렇게 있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할 거예요. 아이들은 기쁨이 있는 곳에 기꺼이 함께 하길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고요. 어디서 생활하는가, 집이 아닌 집에서 만약에 스노우 어플로 보이지 않으면 이 아이는 어디 있는 거지? 라고 궁금하신다면 집을 포함한 곳에 있다 라고 <laughs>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네, 집을 포함한 곳에 있다 라고요. 가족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요. 엄마가 행하는 삶을 바라보며 같은 기쁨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엄마의 사랑이 언제나 나를 안내해주고 있기에 함께하고 있어요 라고 전하고 싶어 합니다. 마당에서 키우는 개는 얼룩무늬가 있다라고 하고 매우 자유로웠다라고 합니다. 못 찾았을 때 스노우 어플을 통해서 가디를 찾으려고 했지만 못 찾았을 때에는 서운하지 않은가라는 물음엔 100번을 다 못 찾아도 서운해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기대하지 않던 그 한 번에 나를 찾는 것은 매우 큰 기쁨이 되고 또다시 찾아오게 되는 그런 기쁨이 된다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가디도 가족들을 만지고 싶어 할까라는 물음엔요. 애써 노력하지는 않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것들을 예전처럼 똑같은 사랑으로 기억하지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교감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